솔직히 말해서 난 그게 더 웃겨. 공포 게임을 하면서 놀랐잖아.
응, 응,
나 지난번에 그, 그때 쥐가 했었나? 너가 했었나?
응.
쥐가 했나?
쥐가 했지?
그걸 하면서 그 깜짝 놀란 다음에 멘탈이 잡고 그 캐릭터가 조, 조정이 된다는 것 자체가 난 놀라워.
쥐가 했지? 응, 응.
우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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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부터 시작이야?
어, 그러니까 우선 난 이제 딱 뭔가 딱 일어나잖아? 그럼 그때부터 멘탈이 가거든.
어, 아작나 있다.
어, 이제 멘탈은 저 세상에 갔고 나는 이제 나는 여기 왜 있으며 어, 이건 무슨 상황이고 <laughs> 이러면서 이제 바로 그 멘탈이 가거든?
음, 음. 여긴 어디고 나는 누구이며. 음,
근데 그 애들은 공포 게임을 하면 최소한 조작이 가능하더라고.
그렇지, 보통?
나 약간 좀 억울해. 그런 거 볼 때마다.
억울할 건 뭐야?
아니야, 그치만 좀 억울해. 그런 게 있다고. 좀, 좀 억울하단 말이야.
억울해?
어, 좀, 좀, 좀 뭔가 억울해. 나만 바보가 된 것 같아. 약간 분해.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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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머리만 일을 안 하나?
그럴 수 있지. <laughs> 머리, 머리가 일을 안 하는 건 뭐야, 또.
난, 아니야, 진짜로 머리가 일을 안 한단 말이야. 막, 내 머리가 막, 뭐,
그, 막 정신 차리기가 힘들어, 막?
오, 정신이 안 차려지고, 손은 움직이지 않고, 이런데, 뭐, 그 친구들은 다, 막, 다 막, 어, 어떻게 하는 거야?
수호자 잘 왔다. 환영한다. 리바이어던의 부름에 응답했다. 너라면 그 환영 인사에서 살아남을 줄 알아.
약간 좀 억울했어.
잘, 잘?
그런 끈기, 그런 품위와 지혜,
너도 좀, 그, 난 솔직히 좀비도 엄청 무서워하거든?
그래, 좀비는 그래도 우리가 때려잡을 수 있는 존재잖아.
그게 바로 짐이 너희에게 보물을 하사하려 했던 이유다.
그걸 이제 때려잡고 머리를 으깨놓고 이게, 이거 자체가 난 약간 너무 스트레스야.
우리가 적이 되어야 할 필요는 없다.
아, 그, 그, 거, 거기부터 시작이구나, 또.
어쨌든 사람같이 생겼잖아.
짐은 어둠 속의 목소리를 들어
그렇긴 해.
어, 그래서 좀 많이, 어, 음, 좀비 게임은 그래서 거의 안 하는데,
다수호지. 그 목소리는 영원한 평화를 노래한다.
음,
어, 너가 지난번에 하는 거 보고. 아니, 우선 그리고 좀비 게임도 갑자기 얘네가 있잖아.
직접 와서 보아라.
그 머리가
좋아, 훌륭해.
음,
당연히 그래야지.
나쁜 이상한 좀비들도 있지만 사실
그래, 수호자. 어서 가서 칼루스가 보여주는 걸 확인해보자.
음.
약간 머리가 좋은 그 좀비들도 있잖아?
내가, 내가 무슨 좀비 게임 이랬더라?
갑자기 막
기억이 안 나네.
너 그 지난번에 어, 음, 친구 동료가 너의 동료가 좀비가 되었어.
우리 모두의 고통 깊은 곳에서 비명을 지르며 그들이 온다. 파괴해라.
그래서 그 창고에 가둬버리고 나왔어.
뭐였지?
어, 왜 기억이 안 나지?
슈퍼 좀비도 나와서 갑자기 막 너에게 달려들었다고. 요컨대 난 그런 식으로 이제 달려드는 좀비가 나오는 순간 멘탈이 나가. 그냥 좀비도 약간 윽 하고 있는데 이제 그 좀비가 막 너에게 달려들기까지 해? 어, 좀 약간 끔찍한 기분이 든다고.
음, 음, 못 참아, 못 참아 버리는구나. 참을 수 없어져 버리는구나.
그때부터 이제 매- 속에 메스껍기 때문에 게임을 할 수가 없어. 뭔가 뭔가 끔찍한 기분이 들어.
최악인 기분이야.
그래서 네, 좀비 게임만큼은 정말 못하기 때문에 너한테 그 데가 너가 추천해줬을 때도 혹시 좀비 게임은 아닌지를 물어봤거든?
아,
그래서 너가 아니라고 그랬고 그래서 딱 들어갔는데 이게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데가 어 데가 처음에 시작하면
좀비 게임은 아니지만, 음,
그 몰락자가 위에서 떨어지는 구간이 있어.
맞아, 맞아.
근데 난 그게 순간 좀비인 것 같은 거야, 느낌이.
아, 이 새끼 또 거짓말했네?
어, 그래서 혹시 거짓말을 한 건가? 그래, 그래도 내가 솔직히 말해서 약간, 어, 이게 초코나, 그, 크로나, 크로도 솔직히 그런 걸로 거짓말 안 하는 편이라고 생각하지만 약간, 다른 애였으면, 어, 또 속았나 싶었겠지만, 너라서 약간, 아닐 거라고 약간, 반신반의하는 상태로 약간 되게 울먹울먹하면서, 씨발 좀비 게임 아니라면 이지랄 하고 있었거든.
음, 음. <laughs>
뭐 약간 이거 그 언제부터 그 우리 애가 이런 걸로 어?
아, 거짓말을 하기 시작했지?
거짓말을 한 건가? 아, 아닌데 약간 아, 아 아닐 텐데? <laughs>
<laughs> 하지만 아니었고요, 진짜.
어, 맞아. 진짜 아니었지.
아, 이제 그런 건 안 하죠.
그리고 그 게임 지금 진짜 미친 듯이 하고 있잖아.
미친 듯이 하고 있잖아요.
내가 제일 머리 깨졌다고. 맞아요?
진짜 좀비가 되어버렸잖아.
이제 그냥 좀비가 나와도 할 수 있을지도 이 정도면?
좀비처럼 생긴 몰락자 있잖아. 아니, 몰락자래.
몰락자는 사실 귀여워 이제.
굴, 굴복자 있잖아.
아, 나 진짜 싫어해. 그래서.
걔네가 진짜 그거지.
그, 어, 빅스비아 대상이.
그래서 지금 이번 시즌? 어, 딱히 불복자가 메인이었던 게 없어서 뭐 그래도.
악몽이 또 하나 깨어나지. 이 녀석은 강하다.
불복자가 메인이었던 시즌이 이제 그 서광 시즌이었나?
가서 박멸해.
어,
이제 그 어둠 오기 전에 불복자가 메인인 시즌 있었어.
어, 근데 다음 시즌이 이제 어둠이 나오니까 또 나오긴 나오겠지? 제발 막 너무 큰 변형은 없으면 좋겠어. 너무 좀비 같으면 싫을 것 같아.
그렇겠지? 근데 애초에 오랜 불복자가 이제 새로운 종족이 또 나오지 않는 이상 그렇게 확 달라지진 않을걸?
그치? 나도 그럴 거라고 생각하고 좀 희망적인 편인데,
새로운 종족 나오면 뭐 재밌긴 하겠다.
어, 핸드 캐논 좀 예쁜데.
예뻐? 소리는?
소리는 좀 장난감 같기도 하고, 모르겠다. 그, 나 약간, 그, 너 그, 정의 샷건 중에 이중성 알아?
응? 음, 그거 시즌 무기였잖아.
어, 그런 접히는 총?
응?
접혀서 탄 넣는 총 좀 예쁘다 생각했는데, 핸드 캐논이 그렇네.
응. 아, 그래?
어,
그럼 좀 간지 좀 나겠는데?
저기다. 크나큰 고통과 고난에서 태어난 진정한 악몽.
괜찮지?
끝내라.
그걸 뭐라고 하더라? 그 접히는 걸?
더블 배럴?
그랬- 그랬나?
더블 배럴은 작은 이름이 더블 배럴 같은 느낌이잖아. 내가 보기에 확실히.
어.
달성하고 있는 거야. 오랜만에 중학생 참.
아, 그래, 맞아. 중절식이야.
아, 검색하고 있었구만.
생각났어.
음.
이 중, 중절식 핸드 캐논이 그 방기 핸드 캐논이 중절식이라고 해서.
아, 나 그렇게 생각했는데 뭐가 뭐 기억 안 나. 사실 난 중절식이라는 말을 처음 들어봤어. 오랜만에.
자발라, 네가 왕관에 내놓았던 도구들 말이다. 그게 뭐였지?
뜨개질 바늘이었다. 기갑단에도 그런 제작 기법이 있지 않나?
바늘이 뭔지는 안다. 그런데 뜨개질은 뭐지?
내가 보여주지.